모르는 분들은 그냥 쓱 하고 지나갈 법하지만 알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은 깊게 고민해 볼 만한 소식 하나가 들어와서 급하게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크립토닷컴이 국내 거래소를 열 것이라는 소식인데요. 크립토닷컴은 자체 코인인 크로노스가 있기 때문에 크립토닷컴의 호재는 결국 크로노스의 호재로 볼 수 있고, 그런 이유로 코인만랩 채널에서는 작년 10월부터 크로노스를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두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 5.5센트 정도였던 크로노스는 반년 만인 4월 1일 현재 15센트로 3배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개월 만에 300% 수준이면 꽤나 성공한 가격이라 할 수 있는데, 사실 제가 크로노스를 째려보자 하고 말씀드린 본격적 호재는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크립토닷컴은 원화마켓 전환이 무산된 OK비트의 지분 100%를 인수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OK비트는 더 이상 국내에서 서비스를 하지 않고 크립토닷컴이 이 인프라를 활용해서 국내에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 것인데요. 아직 공식 명칭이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아마도 크립토닷컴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거래소가 운영될 확률이 크며, OK비트를 인수했기 때문에 올해 9월까지 가상자산 사업자 권한을 가지고 있어서 국내 거래소 상장이 되는 것은 기정사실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래된 만레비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저는 현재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는 카드를 3개나 만들어 두었고, 그중 비교 불가 수준으로 크립토닷컴 카드가 하나부터 10까지 모든 부분에서 다른 카드를 압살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 크립토닷컴 비자카드 서비스가 출시되면 카드 혜택을 받기 위해 사람들이 크로노스 staking을 미친 듯 할 것이 확실하고 장기적 가격 상승이 자연스럽게 발생될 것이라고 여러 차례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내일이죠. 4월 2일에는 크립토닷컴이 기자 간담회를 열어서 국내 시장 진출 전략에 대해 발표할 것이라고 하는데, 이미 SC제일은행과 원화 입출금 계좌 가계약 단계까지 갔던 만큼 내일 발표를 시발점으로 크로노스의 괜찮은 가격 상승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내일 발표가 매우 구체적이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된다면 발표와 함께 크로노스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단타용으로도 꽤나 괜찮은 타이밍이고, 만에 하나 내일 발표가 딱히 큰 의미가 없는 내용뿐이라 해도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만큼 이래도 저래도 괜찮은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며 오늘의 크로노스 크립토닷컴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